주님의 뜻을 지키는 한 주 보내셨습니까? 좋은 교회, 은혜로운 교회, 삶에 희망을 주는 충정교회 팔월 첫째 주 소식입니다. 교회에 처음 방문하신 새가족 여러분들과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지난주 새가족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지난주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스파크 어린이 성령 캠프를 은혜 가운데 잘 마쳤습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일하심이며 성도님들의 헌신과 기도 덕분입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피리를 불어도 춤추지 않는, 나팔을 불어도 움직이지 않는, 소리쳐 불러도 대답하지 않는, 목청껏 불러도 노래하지 않는 이 시대를 향한 사명 가지고 뜨겁게 달려가야 해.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개를 선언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스파크가 일어나요. 예수님을 만나면 스파크가 일어나요. 성령님,
성령님을 만나면 스파크가 일어나요. 우리 주님, 우리 주님 만나면 스파크가 일어나요.
아! 아! 다리! 이쪽 다리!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셨어. 아멘. 그래서 하나님을 부를 때 창조주 하나님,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 이렇게 불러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잘 알아. 우리 코도 만들고 입도 만들고 눈도 만들고 똥꼬도 만들고 우리를 다 만드셨어. 그래서 우리를 잘 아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야 돼. 하나님만 달아다야 돼. 하나님만 의지해야 돼. 하나님이 우리를 다 아셔. 그래서 하나님은 너희들을 영원한 천국까지 책임지시려고 이 땅에 오셨어.
잊을 수 없네 하나님의 사랑, 날 살리시려고 주신 생명, 내 십자가 지고 오르신 갈보리 언덕, 날 향한 사랑 때문에 나는 보았네 피 묻은 십자가, 날 구하시려고 흘린 사랑, 나를 바라보시며 흘리신 용서의 눈물, 날 향한 사랑 때문에 우리 때문에 생명 주셨고 우리 때문에 고통 당하셨네. 우리 때문에 갈보리 오르셨네. 무지한 우리 때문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One, two, one, two, three, four.
오늘 기분이 좋아 예수님과 함께라서 내 안에 있는 예수님의 사랑을 너에게 풀어주겠어. 오늘 기분이 좋아 예수님과 함께라서 내 안에 있는 예수님의 사랑을 너에게 풀어주겠어. 오늘 기분이 좋아 예수님과 함께라서 내 안에 있는 예수님의 사랑을 너에게 뿌려주겠어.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하나님은 나를 사랑해. 하나님의 귀한 사랑 러브 우리에 보내주셨지. 예수님은 너를 사랑해. 예수님은 나를 사랑해. 우리의 십자가 지시고 우리 구원하셨지.
오늘 기분이 좋아. 예수님과 함께라서 내 안에 있는 예수님의 사랑을 너에게 뿌려주겠어. 오늘 기분이 좋아. 예수님과 함께라서 내 안에 있는 예수님의 사랑을 너에게 뿌려주겠어.
하나님은 너를
새가족분들은 이 부 예배 후 일 층 사랑홀에서 진행되는 새가족 교육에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육목장 여름사역 안내입니다. 자세한 일정은 주보를 참조하시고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목장 리더 위로회 안내입니다. 목장 리더 위로회가 오는 팔월 이십일 토요일 오후 다섯 시 삼십 분에 교회에서 진행됩니다. 목자, 예비 목자, 교육 목자들이 기쁨과 행복을 경험하는 시간 되시길 소망합니다.
어, 아무도 없네.
교회 각실 사용 후 에어컨 및 전등을 꺼주시고 정리정돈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성도님들의 작은 실천으로 더 아름다운 충정교회가 되길 소망합니다. 충정전도지 해피스토리 팔월호가 발행되었습니다. 전도용으로 적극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팔월 추천도서 사랑하는 친구에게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사무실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주님을 찬양하는 한 주 보내시길 소망합니다. 이상 충정행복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